자, 좌표 평면을 그려봅시다. 자, 이렇게 X축도 하나 그리고, 자, 이렇게 Y축도 하나 그렸어요. A는 마이너스 2,2니까 뭐 여기쯤에 있겠죠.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2니까. 자, 여기 A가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2에 있고요. B는 마이너스 2, 1에 있습니다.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 하면은 BQ에 B로부터 거리가 1인 점이니까 이 점은 사실 점들의 모임 원을 말하는 거죠. B로부터 거리가 1이 된다. 그러면 요렇게 원을 하나 그려주면 되겠죠. 이 핑크색에 있는 모든 점들이 B로부터 거리가 1인 점 Q에, 그러니까 말이 점이지 사실 Q는 원을 말하는 겁니다. 중심이 B인 원을 말하는 거예요. 그때 Y축 위에 점 P가 하나가 있다고. 그래서 A에서 B까지 가는데 그냥 가는 게 아니라 P 편의점 들렸다가 그 다음에 B까지 가는 거라고 많이 해본 거죠. 그러면 1번, 2번이 요 1번, 2번이 최소가 되려면 요 1번을 요쪽으로 요렇게 펴준다고. 그래서 여기 옆에다가 1번의 대체제를 만들면 여기를 A'라고 하면 얘는 2, 마이너스 2가 될 거예요. 따라서 최소값은 2, 마이너스 2에서 B까지 거리를 구한 다음에 요 반지름을 빼줘야 여기서부터, 자, 다른 색으로 해볼까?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최소 거리가 되는 걸 거예요. 근데 최소값을 구하라 그러면 방금처럼 구하면 되는데 갑자기 삼각형 APQ의 넓이를 구하래. 자, 여기가 A고요. 여기 Y축 위에 점이 P고요. 요 점을 Q라고 할 때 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세요 이런 거야. 그러면 요 삼각형의 넓이를 이제 어떻게 구하냐면 일단 요 B하고 여기 A'를 지나는 요 직선의 방정식을 먼저 구할 거야. 자, 그러면 두 점 지나는 직선 구하면 되니까 2에서 마이너스 2 빼면 4, 마이너스 2에서 1 빼면 마이너스 3이니까 기울기가 마이너스 4분의 3이고 마이너스 2, 1을 지난다고 세우면 y는 마이너스 4분의 3x에 쭉 쓸 텐데 그냥 일반형으로 쓸게. 4 곱할게. 4y에 4 곱하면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6에 이렇게 전개한 거야. 여기도 4를 곱하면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4y 마이너스 2는 0 요렇게 돼. 요걸 다 플러스 이렇게 바꿔버리면 요런 직선이 된단 말이야. 여기서 이 P라는 애는 y절편이니까 X가 0일 때 y 값을 구하면 마이너스 2분의 1이 될 거야. 그래서 이렇게 y절편이 나와. P의 좌표는. 그렇다고 Q의 좌표를 구할 필요는 없고 이 PQ의 길이를 밑변으로 할 거야. 이 길이는 P에서 B까지 길이에서 반지름 1만 빼면 되겠지. 그러면 PQ의 길이가 될 거야. 그러면 마이너스 2,1과 2 사이의 거리를 구하게 되면 루트 x값 2 차이 나니까 제곱하면 4, y값 2분의 3 차이 나니까 제곱하면 4분의 9에서 루트 4분의 25가 되고 이건 2분의 5야. 그러니까 여기 1 빼주니까 요 길이는 2분의 3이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고, 그 다음 여기에 있는 이 높이는 어떻게 구하는 거냐면 요 높이는 이 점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 구하면 되잖아. 직선까지 거리 구하면 5분의 마이너스 2 넣으면 마이너스 6, 마이너스 2 넣으면 마이너스 8, 플러스 2야. 그러면 5분의 12가 되니까 이 높이가 5분의 12라는 거지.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2분의 3 곱하기 5분의 12를 하면 되고 약분해주면 5분의 9가 정답이 되겠네요.